자, 안녕하세요, 피큐큐입니다. 오늘은 제가 보여드릴 거 같은 경우는 뭐냐? 바로 씨피 바론입니다, 여러분들. 아, 씨피 바론 같은 경우는 굉장히 진짜 옛날에 했었는데, 제가 원래 오늘 영상 같은 경우는 더블유피 바론을 준비를 했었는데요. 이분이 더블유피 정글주를 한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하는 수 없이 어, 씨피 바론을 한번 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씨피 바론 같은 경우는 일단 제가 옛날에 발견해낸 템트리로 게임을 해볼 거예요. 아, 이분 너무 때리시는데? 뭐 하는 거야, 이 사람?
아군이 적과 블러드
한밤중에 선글라스 끼는 게 어때서?
아니,
이곳의 어둠력 오염도는 전대미문이.
뭐야 이게. 야, 베인글로리가 성장할 수 없는 이유가 몇 가지, 수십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가 저런 놈들 때문이거든요? 이런 애들을 강경하게 대처를, 아! 개모띠! 안 밀어? 와, 찌르기 수준. 그렇게 저런 애들 때문에 베인글로리가 성장을 못하는 겁니다. 그 진짜 신규 유저가 딱 <laughs> 베인글로리 한번 해봐야지, 베인글로리 재밌겠다 해가지고 어 삼성 거기에도 나와니까 한번 해보려고 베인글로리를 깔잖아?
아군이 죽었습니다.
그러면은 저딴 새끼들을 만나는 거야. 개 노답이거든요, 진짜. 저게 내 방송 시청자여가지고 어그로 끌라고 저지랄하는 걸 수도 있고, 그냥, 그냥 게임을 저닥으로 즐기시는 분일 수도 있는데, 이번 판 같은 경우는 씨피는 개뿔이 그냥 더블유피 해야겠는걸? 아니, 브금도 신, 신나는 거 틀어가지고 기분 좋게 기모띵하게 시작하려 했는데 뭐야 이게. 기분 잡치네요. 오늘 날씨도 좋아가지고 이거 녹화한 다음에 바로 바로 그, 그 뭐야 옷 좀 사러 갈라 했는데 옷이 없어가지고, 입을 옷이 없어가지고 맨날 두 개 반복해가지고 입거든요, 저가.
킬이라도 하나 만들어줘라. 어? 어, 차마 말문을 잊, 잊지 못했다. 아까 전에는 그냥 셀이 던져버려가지고. 와,
죽었습니다.
아, 뭐하는 거야?
인상적입니다.
왜 던지는 거야? 와, 진짜. 이러니까 베글 유저들이 떠나지. 저런 애들은 영상으로 이렇게 녹화해가지고 제보를 하면은 아예 계정을 삭제를 시켜야 됩니다. 저런 새끼들은. 그러지 않으면은 활개를 쳐가지고 저런 유저 한 명 때문에 베인글로리를 처음 시작하는 그 새싹 신규 유저들이 깔고 다 지워요. 저런 유저 한 명 때문에 한 열 명이 사라질 거야. 한 명이 열 명을, 열 명을 없애버리는 그런 기적을 볼 수가 있죠. 또 던지네? 진짜 몇, 얼마나 계속, 얼마나 던질지 기대가 된다. 얼씨구 빼긴 빼네?
전대미문이.
오우, 스킬 샷 극혐인 수준 보세요. 아예 뒤져버려라 그냥.
죽었습니다.
벌써 사 분인데 몇 데스를 했을까? 사 분이니까 사 데스. 음, 완벽해. 음, 참된, 참된 troller의 자세야. 분당 데스. 저거는 진짜 참된 troller만 할 수 있다는. 지금 레인을 가는 척 하면서 저거 느리거든요? 살짝 가는 척 해주면서 살짝 멈춰주면서 잠수인 척 해주면서. 아씨, 정글 내가 먹을라 했는데 정글을 처먹고 계시네. 땅땅! 오, 낚시를 지금. 아씨, 야, 좀 때려봐라. 스킬 샷 좀 맞춰봐라 임마. 점핑!
아군이 죽었습니다.
밀쳐. 그렇지. 찌르기까지 되겠니? 가능하겠죠? 아, 나 킬 하나만 먹으면은 진짜 잘할 자신 있는데. 킬 하나만. 오, 끼모띵, 끼모띵. 살짝 무빙 쳐가지고 맞아주고요. 피하지는 못합니다. <laughs> 무빙, 그 무빙을 치는, 그니까 공부 못하는데 시험 점수 잘 맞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공부를 하는 느낌. 뭐, 뭐 개소리지? 지금 정신이 혼미하다. 줄새끼 또 왔다. 또 왔다! 이 새끼 또 왔다! 아! 가지마! <laughs> 가지마, 미친놈아. 어, 아! 이 개놈의 새끼들 때문에 하기가 싫다 게임 씨. 내가 진짜 외출 전에 어? 외출 전에 큰맘 먹고 롤 한 판 할지 영상 하나 찍고 어? 옷 사러 갈지 진짜 고민하다가 베인글로리 킨 건데 와 존나 하기 싫게 만드네 진짜로. 와 그래도 이 마법의 브금을 들으면은 그래도 이 지는 경기도 이기더라고요. 한번 이 트롤성 이거의 힘을 믿겠습니다. 진짜 구라 안 치고 지는 경기도 리그오브레전드 하면서 지는 경기도 이 브금 틀면은 이길 확률이 올라가더라고요. 이 급기야 움직이질, 아 움직이네. 그래도 움직여서 고맙다 이 새끼야. 아 돌아간다 이 새끼. 어디 갔냐. 움직여서 고맙다 했는데 돌아가다니. 생방송도 아닌데 이거 뭐야. 들리나? 내 목소리가 들린다면 정답을 알려줘. 야야야! 오! 아 나한테 킬 하나만 달라고. 무슨 기모띵! 따따따 또또로또 따따따 또또로 띠띵띵 땅땅 똥똥 띵땅땅 똥똥똥 띵띵 똥똥 띵땅 똥땅 똥땅 땅 똥똥똥 띵땅 똥땅 똥땅. 제발 마지막 타격! 아 기모 다시. 와 저걸 살리네. 아다지오 로밍 미초다리 또 등장했다. 줄 줄래기 줄래기 너의 힘을 보여줘. 아 흑기 존나 빡게 마는 것 봐. 양심 어디 갔냐? 아 양심이 아니지. 이런 트롤판에서도 최선을 다하는 멋있네요. 그거 저 그 막타 가능하겠어? 아 개마징. 도대체 무슨 무슨 생각을 가지고 게임을 하고 있는지 궁금하다. 땅땅! 밀쳐주시고요. 마지막 타격 가능하겠다. 와! 깨났다!
이거 족쳐. 아, 너무 아쉽고. 킬 들어왔다. 개겨봐라. 띵띵 땅땅 똥똥. 와! 와! 뒤져라! 야! 이거 먹자. 먹자 먹자 먹자. 뒤져라! <laughs> 이 새끼야. 내가 널 도와줄 것 같냐? 되져버려라 그냥. 와, 씨. 야, 근데 이번 판 왠지 잘하면 이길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드는데 그냥 기분 탓이겠죠? 따당! 반피 순삭! 기모띵! 오, 랜스짱! 랜스짱 고수라는. 저 돈 좀 쓰고 올게요. 돈 좀 쓰고 오겠습니다. 이거 가고 탄탄. 그 다음에 타격 강화제까지. 아, 짜팽! 야야야, 넌 뭐해? 아니!
죽었습니다.
<laughs> 아니, 잠깐만. 믿었던 믿었던 랜스마저 지금 무엇라는 거죠? 아니, 얘네
아군이
뭐하는 거야?
적을 처치할 기회를 놓치지
그래도 내가 공성이 좋은 캐릭이어가지고 다행이다.
적이 금광을 점령했습니다.
어이, 야. 야! 아, 그만 질러, 이 새끼야! 어우, 빡치네, 이 진짜, 이씨. 와, 파괴강성까지 쓰는 줄씨의 모습. 야, 하기도 싫다, 이씨. 이건 재밌을 때, 즐거울 때 하는 건데, 존나 하나도 안 즐겁잖아, 이.
아군이 죽었습니다.
깨! 아우, 야, 미친놈 존나 세네! 아, 드디어 일어났네, 씨. 아니, 님, 님이라도 제대로 해주세요. 이거 잘하면 이길지도 몰라용. 와, 양심 어디 갔냐? 진짜로? 와, 욕는 답을 올려버리네?
파괴되었습니다.
코인네. 와, 씨, 개빡친다, 진짜, 이씨. 아이씨, 뭐 정글까지 쳐먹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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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두시지. 막타는 날 거야?
만인을 위해 모두 처리해버려.
아니, 왜 일 대 오를 하는 느낌이야? 베인글로리 삼 대 삼 게임 아니에요? 언제부터 일 대 오 게임이 된 거지? 내가 요즘 롤하는 사이에 패치된 건가? 와.
와, 또 뒤졌어, 얘. 와, 구 킬이야, 구 킬. 흑기 구 킬이라고. 저거 어떻게 잡아? 아, 얜 데미지가 왜 이런 건데, 도대체가. 아! 아! 아!
적은 인상적입니다.
아니, 스킬 샷이 제일지령 쓸 때 밀쳐주고, 어? 궁극기 쓸 때 밀쳐줘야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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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거야. 이런 씨. 존나, 존나 분노한다. 존나 빡친다. 근데 배그를 하면서 이렇게 빡친 적이 있었는가? 아니, 이 정도의 빡침은 처음이다.
아군이
도대체 왜 저러는 걸까요? 게임 끝나고 인터뷰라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도대체 왜 저러는 걸까요?
적에게
와, 킬이 왜 랜스한테 들어가는 건데? 아, 내 눈! 아웃 미팅! 와, 이걸 넘어오네. 와, 게임 진짜. 와!
아군이
와, 이게 뭐 하는 거야? 에이스 띄워주게?
아군이 점령하였습니다.
미띵, 이런 미띵. 와, 용린갑 두 개 갔어, 얘네들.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가죽 갑옷까지 갔네? 진짜, 진짜 최선을 다하시네. <laughs> 아니, 진짜. 너무 최선을 다하시는데? 이 정도면 좀 설렁설렁 좀 해주실 수 있을 텐데?
되었습니다. 거의 끝나갑니다.
이렇게 최선을 다하시는 분 뭘 해도 되겠는데, 이분은? 아! 뭐 하는 거야, 이. 잘 밀었다. 아! 찌르기 내 눈, 씨. 개노딜. 개잘 찔렀다. 이거라도 킬 먹어야 된다. 와, 이게 안 들어온다고, 킬이?
적 영웅이 죽었습니다. 차단을 죽었습니다. 영웅이
아, 제발 밀쳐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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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렇지. 아, 킬이 안 들어와, 무슨. 와, 존나.
내가 킬만 먹었어도 이번 게임 몰랐을 텐데. 아니, 양념 진짜 오지게 치네. 무슨 맛집에 그 불고기집 사장인가 존나 양념 맛있게 치네. 이 정도 레시피면은 씨발 월수입 천만 원이지. 양념을 무슨 이렇게 맛깔나게 치냐? 어? 아, 쟤는 미친 신발 키고 달려오는 거냐 지금? 이 정도면은 사생팬 느낌 나는데? 나이스. 족쳐. 개 아깝다.
숯불 정찰 완료.
야, 팔 게 없다. 팔템이 없다, 이씨. <laughs> 팔고 신발 살라 그랬는데 팔템이 없어. 다 비싼 것들이야. <laughs> 진짜 존나 열받네. 아, 템 팔라 했는데 이것도 비싼 놈이고 이것도 비싸고 이것도 다 비싸. 이것도 비싸고. 삼백 원을 위해서 팔 수 있는 템이 아니었어. <laughs> 이런 양심 미안. 용린갑이랑 방금 추가까지 아니 진짜. 뭐 이렇게 최선을 다하는 거야. 와, 진짜. 야, 얘네들 이러는데도 썰에는 안 친다.
적이 크라켄을 잡았습니다.
참된 troller네 진짜. 나 이렇게 마음가짐 바른 트롤 새끼들은 처음 본다. 원래 이 정도 하고 지가 던질 텐데. 와, 템트리도 기가 막히고요. 아, 킬을 내가 먹었어야 됐는데. 아, 진짜. 와,
아군이 죽었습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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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적 영웅이 죽었습니다.
오, 나이스. 아, 또 랜스킬이야? 그래도 괜찮다.
아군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씨, 오백 원 벌었다 그래도. 오, 이거는 잡아주냐? 주라? 고맙다. 고맙다 이 새끼야. <laughs> 아이씨.
아군의 포탑이
지킬 수 있냐? 지키는 거 가능하겠짱? 앙! Good. 단안경 하나 더. 어, 어, 이런, 이 정도로 소리 지르면서 게임하려고 킨 건 아니었는데 체력 소모가 개쩌네요. 배고프네요.
적을 처치할 기회를 놓치지 마.
하, 한타 한 번만. 싹 다 처먹고 갔네. 아무것도 없네. 개발자 맵인가? 와,
죽었습니다.
사, 사람이 하는 거 맞겠지 저거? 사람이 없어서 요즘 에이아이랑 매치, 매칭해주는 거 아니겠죠? 어, 핑도 찍는데? 개발된 에이아이가 조금 지능이 좀 높은데요?
이런 소중한 유적지를 짓밟다 야만적인
하루미봇. 하루미봇. 기지만 방어하자. 존나 방어하자. 이렇게 질 수 없다. 아, 크라켄 이제 곧 나올 텐데. 언제 먹었더라 얘네가?
힘이 서린 거리 안에서.
아, 육림갑이랑 이따구로 템을 가니까 안 달지. 아, 얘 어디가?
창작입니다.
아, 진짜 계열받네. 아이, 충분히 잡을 수, 아우, 지랄을 하여 아주. 게임 끝나겠네.
창작입니다.
와.
죽었습니다.
아, 채팅 있으면 한 번만 봐주세요 칠텐데 채팅도 없어. 와, 게임 끝났다 이거 씨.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얘네 템 진짜 개졸렬하게 갔다. 육림갑 두 개 뭐냐 진짜. 와. 와, 이 십팔 새끼 진짜 십팔 데스 했네요. 와. 무조건 정지를 먹어야 됩니다 이런 새끼는. 와, 나 이, 와, 개빡친다 진짜. 이거 친추 걸어서 인터뷰하고 싶은데 칭찬, 친추하면은 칭찬 줘가지고 그딴 거 없습니다. 베인글로리는 이런 새끼들 영상으로 제보하면은 그냥 영구정지를 때려야지 베인글로리가 성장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진짜로요.